자, 일단 천국의 계단 기법에 적용되는 대장주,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 세 가지 뽑아왔는데요. 오늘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마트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방송에서 소개해드린 종목인데 이마트 누구나 다 알고 계시잖아요. 유통에서 당연 이제 선두 기업이었던 그룹인데 해당 회사인데 좀 아쉽게도 쿠팡이라는 회사에 밀려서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커머스 기업들을 뭐 인수하고 투자를 잘못하면서 수익성 역시도 굉장히 급격하게 안 좋아졌고 그러면서 주가 역시도 계속해서 흘러내렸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다시금 상승 추세로 돌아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이커머스 관련된 여러 가지 회사들의 아직도 적자가 굉장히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 그동안 유통 공용으로 여러 가지 수익이라든가 벌어둔 돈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좀 실질적으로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 기업으로서 다시금 좀 발돋움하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매출 역시도 마찬가지고 수익성도 다시금 좀 회복 추세에 있다. 그런 만큼 주가는 이미 안 좋았던 거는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이마트의 그룹의 뭐 CEO죠. 회장인데 해당 회장이 트럼프 이제 자제와 친분이 있습니다. 그런 만큼 트럼프 주니어의 방안에 적극적으로 이제 개입을 했다. 그 개인적인 친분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관련주로 신세계 그룹주 이마트까지 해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부터 주가가 어떤 흐름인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작년까지는 굉장히 안 좋았어요. 적자 폭도 커지는 모습을 보였고, 하지만 워낙 이제 그룹 자체가 탄탄하기도 하고 그 전에 큰 수익을 벌어들였기 때문에 유보율이라든가 회사의 돈은 꾸준하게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마트 자체가 우리나라에 여러 곳에 점포가 있잖아요. 그런데 뭐 사옥인, 그러니까 사옥, 자체 건물인 경우도 있고 빌려 쓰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자산들을 주가랑 비교해서 보면 PBR이 0.12 수준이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1조 원의 자산, 그냥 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현재 1,000억 원, 2천억 원밖에 평가를 못 받고 있다. 그만큼 저평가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25년에는 이제 매출은 물론이고 수익성 역시도 안정화를 찾으면서 재무구조도 안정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현재 주가 자체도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을 받고 역사 저점을 기록한 이후로 다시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요 52주 최고점을 돌파를 한 상황이거든요. 요번 달은 당장 이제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충분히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천국의 계단 기법으로 좀 거래량, 거래대금만 나오면은 적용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단기적으로도 최소한 짧게 잡아도 10만 원까지는 목표가를 세울 수가 있고 10만 원을 돌파하면 주가가 회복하면서 15만 원, 지금부터 최소한 50% 이상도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굉장히 바닥 구간에 있는 저점 종목이거든요. 그런 만큼 내일부터 해서 매수가 91,500원 이하로 되도록이면 저점에 잡으시는 게 제일 좋겠죠. 싸게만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충분히 10만 원 그리고 15만 원까지 2차 목표가로 설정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손절가는 88,000원. 왜냐하면은 88,000원을 이탈하게 되면 다시 한번 하락 추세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하락 추세가 한번 이어지면은 그 이하 바닥도 있거든요. 그런 만큼 손절가는 꼭 잡고 보시길 바라겠고요. 좀 더 자세한 전략은 교육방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한국항공우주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지난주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고 조금 상승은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종목을 가지고 나온 이유는 당연히 현재 위치에서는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당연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종목이고요. 그만큼 우량하고 좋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은행에서도 이렇게 그러니까 은행에서 금융 지원을 한국항공우주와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다라는 게 중요한데 뭐냐면은 각 개별 기업들이 아무래도 이제 무기를 수출하고 하게 되면은 그냥 뭐 몇백억, 몇십억짜리 사업이 아니거든요. 수조 원대 사업인데 이걸 한 회사가 부담하기에는 굉장히 혼자 감당하기 어렵겠죠. 그런 만큼 정부 대출 그리고 은행 대출 등을 이렇게 해가지고 사업 수출을 하는데 그런 금융 파트너십을 한다라는 거는 자금적으로 여유가 생길 수가 있다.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우주청이 체코와 우주항공 분야에 맞손을 잡으면서 당연히 수출을 얻기 위해서 하고 그런 만큼 세계 체코뿐만이 아니고 세계 각국으로 우리나라의 이제 비행기, 한국항공우주의 제품들을 수출할 수 있는 활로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한화시스템이라든가 다른 방산주들은 굉장히 움직임이 많이 나왔는데 그에 비해서 한국항공우주는 아직까지는 저평가 중이지 않을까 싶어서 가지고 나왔고요. 매출이라든가 수익성 매년 급격하게 증가 추세에 있고 25년에는 역대급 매출과 수익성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아직까지 주가가 크게 높게 자리 잡지 않았을 때 저점에서 한번 눌림 구간에서 공략을 해볼 만하고요. 자, 한국항공우주는 10만 원 부근 심리적 저항대에 부딪히면서 조정을 받았고 지지라인 52주 최고점을 돌파한 라인인 7만 원 부근에서는 확실히 지지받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난주 소개해드리고 나서 소폭 상승을 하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계단식 상승의 중간 부분밖에 못 왔다. 그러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겠죠. 자, 일단 82,000원 이하로다가만 매수타점 조금 높게 잡으셔도 상관없고요. 1차 목표가는 10만 원까지는 어떻게든 무난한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손절가는 7만 원을 이탈하게 되면 추세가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7만 원 손절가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양자 컴퓨터 관련 테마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들이 보통은 양자 암호 관련된 기술력을 보유한 회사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제작 판매 혹은 인터넷 보안 관련된 회사이거든요. 그런데 해당 종목은 정보보안 관련된 회사이다. 그런 만큼 최근에 이제 SK텔레콤의 해킹 사태로 인해서 개인정보가 이제 나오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보안, 유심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는데 유심 같은 경우는 당장은 없기 때문에 단기 수혜주로 예상이 되지만 결론은 정보보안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이 예상이 되고 해당 종목 역시도 오늘장 조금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양자 컴퓨터 과거에도 대장주로 움직임이 나왔고 매출이라던가 수익성, 중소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보율까지도 재무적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만큼 우량한 회사인데요. 지금 현재 주가 역시 마찬가지로 양자 컴퓨터 관련된 종목으로 상승 이후에 52주 최고점 부근에서는 지지받으면서 다시금 추세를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아직 상승 충분히 초입 단계에서 잡아볼 수 있는 위치이고요. 매수가 7,800원 이하로 잡으시면 되고 목표가는 심리적 저항대인 10,000원, 그다음 손절가는 6,000원으로 잡아보시면 됩니다. 양자 컴퓨터 대장주 정보보안 관련된 종목인데요. 해당 종목들 궁금하신 분들은 교육방 입장하시면 되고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단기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교육방 입장 방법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